안녕하세요. 리뷰어때입니다. 내 눈에 콩깍지 삼십이 회 리뷰 시작합니다. 장경준은 자신에게 자꾸 거리를 두는 이영희가 답답합니다. 긴 시간은 아니지만 이미 장경준의 마음속에는 이영희가 깊게 들어왔는데 이영희는 그런 것 같지 않아 보였죠. 장경준은 자신과 친하지 않다는 이영희의 말에 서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영희도 장경준에게 끌리고 있었지만 이영희는 맘 편히 사랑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이 아니죠. 한편 오은숙은 집으로 김창희를 불러 타일렀는데요. 서화경이 자신의 자존심을 세워준다면 일억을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고 했기 때문에 오은숙은 작은 집의 부부싸움을 열심히 중재했습니다. 오은숙의 말은 효과가 있었죠. 김창희는 집으로 돌아가서 서화경과 화해하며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다 김혜미에게 동생이 생길지도 모르겠네요. 왕할머니 소복희가 보고 싶은 미리네도 김창희와 함께 작은 집에 따라갔는데요. 가족들은 귀여운 미리네를 봐서라도 소복희가 빨리 큰 집으로 돌아오길 기대했습니다. 서화경의 기분도 어느 정도 풀렸기 때문에 소복희는 조만간 다시 큰 집으로 돌아갈 것 같네요. 미리네는 김혜미에게 엄마가 아직까지 회사에 있다고 말했는데요. 김혜미는 바로 장경준과 이영희가 같이 있나 전화를 걸어 확인을 했습니다. 벌써 이영희와 장경준의 친밀한 사이가 김혜미의 신경을 거스른 상태이기 때문에 김혜미는 예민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영희와는 가족관계이고 소복희가 이영희를 잘 부탁한다고까지 얘기해두었는데 참 매정하네요. 주말에 이영희와 장경준이 밖에서 만난다는 걸 알게 된 김혜미는 이영희에게 약속 장소를 문자로 받았는데요. 바로 미리네에게 엄마 보고 싶지라며 미리네를 데리고 장경준에게 이영희가 애엄마라는 것을 폭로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직 어린 미리네까지 이용하다니 정말 무섭습니다. 적어도 미리네를 안쓰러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말입니다. 그런데 장경준은 이영희의 인간적인 모습들을 보고 이영희를 좋아하게 되었기 때문에 사실을 알게 된다면 물론 놀라긴 하겠지만 이영희가 애가 있는 애엄마라고 해서 거리를 둔다거나 그것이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장경준은 어린 나이의 딸을 혼자 키우고 있는 씩씩한 이영희를 안쓰럽게 생각하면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연민이 사랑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인데 제 생각에 이번 선택은 혜미가 악수를 둔 것 같습니다. 장경준은 이복 동생 장세준을 굉장히 아끼고 사랑해서 장세준을 낳아준 차윤희의 잘못까지 눈 감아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장경준이 이영희가 애가 있다는 것에 놀라서 자신의 마음까지 부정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장경준은 아빠 없이 자란 미리네에게 아빠가 되어주고 싶어 할 것 같은데요. 자신의 눈이 미리네 아빠가 준 것이라는 것까지 알게 된다면 장경준은 진심으로 미리네를 친딸처럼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영희의 시댁에서 반대가 심하지 않을까요?
미리내는 도진이 세상에 남긴 마지막 흔적이기 때문에 김미리내가 장미리내가 되는 것을 보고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장경준은 김혜미가 자신에게 화를 내거나 삐져도 둘이 쌓아온 관계와 우정엔 변함이 없을 거라고 했지만 이런 상황도 김혜미에게 인간적인 실망 없이 넘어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차윤희는 장경준의 방을 뒤져본 것들을 장희재에게 고자질했는데요. 앞에선 장경준을 걱정하는 엄마인 척하면서 연기를 펼쳤지만 장경준은 차윤희에게 칼을 갈고 있는 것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장우는 이런 경준에게 지금은 나를 갈고 닦을 때지 나를 세울 때가 아니라고 때를 대비하라고 말해주었습니다. 회사에서 아직 인턴 신분인 장경준은 지금은 부사장 차윤희에게 위협이 될 수 없었죠. 장경준이 빨리 성장해야 장훈이 비서를 시켜 모아온 증거들로 차윤희에게 죄를 물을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내 눈에 콩깍지 삼십이 회가 끝났습니다. 삼십삼 회 예고에서는 김창일이 아직도 집으로 돌아오지 않은 소복희를 집으로 데려올 기막힌 방법을 떠올렸는데요. 과연 어떤 방법으로 소복희가 돌아올지 궁금하네요. 이영희와 장경준은 회사가 아닌 평범한 남녀로 밖에서 처음 만남을 가졌습니다. 장경준은 이영희에게 꽃을 선물했고 혜미와 사귀고 있는 줄 알고 있는 이영희의 오해를 풀어주었죠. 그리고 저녁 식사까지 둘은 하루 종일 함께하게 되었네요. 드디어 이영희가 내가 왜 이러지라며 완전히 자신의 감정을 알게 되는 것 같네요. 여기저기 장소를 옮겨 다녔는데 김혜미의 계획대로 미리내와 장경준이 마주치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